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의 이선범입니다. 신의한수 긴급뉴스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험한 이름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이재명이라는 세 글자입니다. 그런데 이 가장 위험한 이름을 꺼내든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누구냐? 바로 모스 탄 대사입니다. 트럼프 행정부 시절 국제형사 사법대사로 활동했던 국제법 전문가, 세계 외교 무대에서 활동해온 저명한 인물입니다. 그런 그가 대한민국의 권력의 정점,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험한 이름 이재명에 대해서 과거에 대한 공식적인 폭로를 했습니다. 소년 시절 성범죄에 연루되어 있고 살인 공범 의혹, 소년원 수감 정황까지. 그런데 여기에 대해 이재명은 지금 어떠한 해답을 내놓고 있을까요? 정말 놀라우리만큼 대단한 해답이 나왔습니다. 바로 뭐냐? 이 모스 탄 대사를 향해서 수사에 착수했다는 소식입니다. 해당 내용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경찰 측에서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재명을 향해서 청소년 시절 범죄 연루 의혹을 주장하고 있는 모스 탄 대사에 대해서 수사를 착수하겠다라고 하는 기사가 지금 올라온 것이죠. 그런데 이 사실을 보게 되면 너무나 웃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 모스탄이란 사람은 음모론자도 아니고 정치 유튜버도 아닙니다. 그는 미국의 외교 전략과 국제 형사법을 다뤄온 공식적인 인물입니다. 그런 그가 워싱턴에서 국제선거감시단 기자회견을 통해서 폭로를 한 것이죠. 이재명 대통령이 청소년 시절 중대한 범죄에 연루되어 있다라고 말이죠. 그렇다면 이 발언은 이건 사석에서 그냥 농담 삼아 던진 말도 아니고 흔히들 말하는 유튜버들이 말하는 음모론도 아닐 것입니다. 루머도 아니죠. 국제적인 공식 석상에서 나온 폭로입니다. 그렇다면 이재명 정부는 이에 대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됩니까? 강압적인 수사? 아니죠. 묵묵부답 덮어두기? 아니죠. 공식적인 석상에서 해명을 하거나 아니면 국제적인 소송으로 대응을 하는 것이 옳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대한민국의 경찰이 모스 탄 대사가 방한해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수사에 착수를 했다는 것은 모스 탄 대사를 향해서 노골적으로 어쩌면 추방까지 이루어질 수 있는 사안이 지금 벌어지게 됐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놀라운 사실은 이미 국내에서 이 모스 탄 대사와 했던 발언을 궤를 같이 하는 발언들을 했던 사람들에 대해 국내 일반인들은 벌써 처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대선 때 이재명 소년원 주장했던 유튜버 허위사실 공표로 벌금형에 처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이 벌금형뿐만이 아니라 유튜버 A씨는 벌금 600만 원, 또 SNS를 통해서 공표했던 이용자 B씨는 벌금 400만 원, 또 다른 유포자 C씨는 최대 500만 원의 벌금형을 맞으면서 국민이 말하면 처벌, 외국인이 말하는 것에 대해서는 수사로 강압적인 조사 라는 이 이재명 정부의 태도가 보여지면서 결국 이것은 이재명 정권이 진실을 숨기려고 하는 태도가 아니냐라는 의혹이 불거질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정말 아이러니하죠. 국민들이 바라봤을 때도 벌금형, 국민들이 제기하는 의혹에도 벌금, 또 외국인이 공식적인 석상에서 폭로한 것에 대해서도 해명과 국제적인 이의 제기가 아닌 바로 국내 수사로 인한 마치 이 방한 시기에 강제로 퇴출시키려고 하는, 국내에서 내쫓으려고 하는, 즉 진실을 외면하기 위한 입막음이 아니냐라는 사안들이 지금 불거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국제법 전문가가 말하는 진실은 철저히 외면당하고 대한민국 국민은 여전히 검열과 처벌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현실을 직면하게 됐습니다. 국민에게는 가혹하고 외국인에게는 입막음하는 이 유약한 이재명 정부, 정말로 떳떳하다면, 정말로 이것이 진실이 아니라면 왜 국제적으로 대응하지 않습니까? 이 모스탄의 입은 막을 수 있을지언정 이 한 번 던져진 이재명의 진실에 대한 추궁은 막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국민은 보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묵살과 침묵으로 넘길 수 없을 것입니다. 공식적으로 이재명 정부는 해명을 하십시오. 이재명 정부는 모스 탄 대사를 수사하고 강압적으로 대한민국에서 내쫓기 위한 절차를 밟을 것이 아니라 명확하게 본인의 의혹에 대한 진상을 규명하고 해명을 하고, 혹은 그것이 어렵다면 국제적인 소송으로 올바른 절차를 밟아나가면 될 것입니다. 지금과 같은 수사는 모스 탄 대사를 내쫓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 모스 탄 대사가 말한 진실에 대한 입막음밖에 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신의한수 긴급뉴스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신의한수 좋아요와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 앞에 보시는 성원과 자발적 구독료로도 함께 해주시면서 저희 독립신문까지 함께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함께라면 뭐든지 가능해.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신나는 애국이 시작돼. 진실을 밝히는 빛이 되어 우리의 열정을 불태워. 신의 한 수, 우리를 이끌어 끝없는 가능성 펼쳐질 거야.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함께라면 뭐든지 가능해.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신나는 애국이 시작돼. 신의한수, 우리의 선택, 모두 함께하는 이 순간. 신의한수, 신의한수, 밝은 미래를 향해 날아가.